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학습 이 기동장치 시공하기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학습 일 동력 제어반을 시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죠. 이제는 동력 제, 동력을 기동시킬 수 있는, 즉 시동이죠. 자동차 시동 거는 것처럼 이런 기동장치를 시공하는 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시 일 전동기 기동 방식 선정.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는 어, 전동기의 기동 전류를 고려해서 적합한 기동 방식과 기동기가 선정되었을 때 어떻게 검토하는지를 알아보고, 그리고 기동기는 외부 영향을 받지 않고 유지 보수가 용이하도록 설계, 제작 사양을 검토하여 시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전동기의 기동 방식에 대해서 알아봐야 할 텐데요. 전동기의 기동 방식은 정동, 정지 상태에 있는 전동기를 직접 전원에 접속했을 때 높은 기동 전류가 흐르게 되므로 전동기 권선을 소손, 즉 전동기 이렇게 있으면 옆에 전동기를 돌려주는 이런 권선들이 있습니다. 이 권선들이 이렇게 높은 전류, 높은 전류로 인해서 이제 전선이 발열을 하게 되고, 이 발열로 인해서 파괴가 일어나지 않도록 이제 이 전류, 기동 전류를 제한해야 합니다. 이 제한하는 방법을 다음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전동기 기동 방식을 선정할 때 어떤 사항을 살펴봐야 하는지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이런 전동기의 기동 방식을 선정할 때는 일반적으로 이제 기동 전류가 전원 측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부하의 관성 모먼트, 즉 부하가 크기가 왔다 갔다 할 때 이 그 모먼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일정 값을 유지하려고 이제 내가 뭐 그 부하 관성을 이제 한 백으로 올렸다. 그럼 모먼트가 백으로 바로 변하지 않고 뭐 오십에서 백으로 천천히 올라가는데, 문제는 백으로 이제 천천히 올라가는 도중에 백, 그 부하를, 부하 관성을 이제 오십으로 다시 떨어뜨렸다. 그러면 이 부하 관성 모먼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 올라가다 이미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쭉 올라가는 특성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관성 모먼트랑 기동 빈도 그리고 부하 토크 등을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기동 방식을 선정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기동 시의 전압 강하, 즉 부하에 걸리는 전압에 대한 전압 변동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동 시 전압 강하는 짧은 시간의 변함으로 정상 전압, 정상 부하, 즉 정상 운전일 때 걸리는 부하를 계산, 부하를 계산해서 전압 변동에 비해 전체 십오 퍼센트 정도만 변동이 허용되도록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전압 강하 허용치를 초과할 때는 감전압 기동 방식이라고 해서, 어, 전압을 기동할 때 기동 전압을 떨어뜨리는 방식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저, 변압기 뱅크 용량, 즉 변압기의 전체 용량을 증가시켜서 이런 부하 변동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부하 토크, 즉 부하에 이렇게 전동기가 있으면 여기 걸리는 부하가 있겠죠. 부하, 부하가 있으면 이 부하에, 어, 회전, 부하가 이제 모터의 힘을 받아서 회전할 때 걸리는 부하 토크에 대해서 전동기 토크, 즉 내가 이렇게 부하를, 부, 그 동력을 전달했는데 이 부하가 모터만큼 안, 회전을 안 해서 그만큼 모터에 부하, 부과되는 전동기 토크를 확인해서 감전압 기동 방식을 사용할 경우에는 기동 토크 전압 저감률, 즉 기동 토크의 전압이 떨어지는 비율의 제곱에 비례해서 감소하므로 이제 부하 토크를 만족시키지 못하고 전동기는 이제 우리가 시동을 거는데 안 걸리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해서 확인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이제 전동기의 시간, 내량, 즉 전동기가 기동할 때까지, 즉 전동기를 전원을 넣고 동작할 때까지 시간을 확인을 해서 이제 회전수를 영에서 정격속도까지 가속시키는데 걸리는 시간을 확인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동차에서는 제로백이라는 게 있죠. 제로백은 뭐냐? 일 초 동안, 아니, 백, 영 킬로미터 per hour에서 백 킬로미터 per hour까지 속도를 올리는데 걸리는 시간을 제로백이라고 합니다. 이 자동차에서 제로백 개념이랑 비슷한 게 요 시간 내량인데, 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동기 기동 시간을 회전수를 영에서 정격속도, 즉 우리가 뭐 백 킬로미터 per hour라면 요 속도까지 올라가 가속시키는데 걸리는 시간을 요 기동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 기동 시간은 전동기 부하를 합, 그 다 합계했을 때, 즉 모든 부하가 다 걸려 있을 때 플라이휠 효과, 돌아갈 때 그 속도가 감소되는 효과, 그리고 회전수, 돌아가는 속도, 그리고 평균 가속 토크. 그러니까 내가 뭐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로 속도를 올린다 그러면 이십 킬로미터만큼, 이십 킬로미터 per hour만큼 가속이 되니까 이 가속에 대한 토크 등에 의해서 이제 전기의 기동 시간이 결정이 됩니다. 이러한 기동 시간 같은 경우에는 길게 되면 이제 기동 전류 때문에 회전자에 발생하는 손실이 커지는데, 이 회전자에 발생하는 손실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권선이 가열되고, 권선이 가열된 이미 그 열 내적 용량이 커지면 결국 이제 권선이 녹아서 전동기를 못 쓰기 때문에 반드시 요거를 체크를 해서 기동 시간이 최대한 짧고 빠른 시간 내에 안정적인 정상 속도가 나올 수 있도록 기동 시간을 잡으면 됩니다. 이러한 전동기 기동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clears throat> 기동 시 기동, 최대 기동 전류 제한 여부에 따라서 이제 최대 기동 전류가 가장 큰 전전압 기동과 감전압 기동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서 전전압 기동은 이제 전기를 넣는 대로 그대로 기동을 하고, 감전압 기동 같은 경우에는 기동 시 전압을 떨어뜨리, 떨어뜨려서 이제 기동 전류 크기를 좀 감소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해서 전전압 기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동을 걸었을 때, 어, 기동 전류가 작은 것에만 사용을 합니다. 즉, 어, 기동 전류가 높게 나오더라도 이제, 어, 그 모터가 손상이 안 될 때 이 방법을 쓰고, 그 고전압을 사용해서 이제 사용하는 모터 같은 경우에는 기동 전류가 엄청 크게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모터가 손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고자 전압을 다운시켜서 낮은 전압에서 사용할 때 씁니다. 그래서 감전압 기동 같은 경우에는 기동 전류가 큰 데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전전압 기동법 같은 경우는 직입 기동법이라고 하고, 이 직입이 뭐냐, 직접 입력한다고 해서 바로 이제 뭐 전압을 백 볼트면 백 볼트, 이백 볼트면 이백 볼트 그대로 모터에 입력을 해서 기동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소형 전동기나 기동 전류를 제한할 필요 없는 경우, 즉 이제 권선을 소성할 크기의 기동 전류가 안 나오는 이런 모터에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격 전압을 인고, 전격 전압을 직접 인가해 기동하는 방법으로 가장 간단한 기동 방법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팬 구동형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이백 볼트에서 칠 점 오 킬로와트급 이하, 그리고 삼백 볼트, 삼백팔십 볼트급, 즉 삼상 전원이죠. 삼상 전원에서는 백십 킬로와트급 이하까지는 요거를 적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이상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기가 어렵고, 기동 전류가 정격 전류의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까지 흐름으로 기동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으나, 이제 빈번하게 기동해야 하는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권선이 가열돼서 결국 전동기가 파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빈번하게 기동하는 그 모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껐다 켰다를 자주 하는 모터나, 어, 기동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그런 모터들 있죠. 즉 대용량 모터 같은, 토크 크기가 엄청 큰 모터 같은 경우에는 이 방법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회로에서만 사용해야 하고, 그래서 회로도를 봤을 때도 여기 알에스티 삼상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삼백팔십 볼트 삼상 모터죠. 삼백팔십 볼트 삼상 모터인데, 이 모터에 이제 엠씨씨비를 넘어서 이제 엠씨 전자 접촉기를 달아서 이제 바로 모터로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전류 특성 같은 경우에는 그 정지했을 때는 이제 전류가 대전류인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점점 떨어지는 특성을 보입니다. 그리고 토크가 어떻게 되냐, 정지 상태에서는 이제 중간쯤 가다가 시동 그 정격 속도가 나오기 직전에 살짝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특성을 보입니다. 이에 비해 이제 감전압 기동법은 전동기 기동 시에 정격 전압을 가하되, 어, 이렇게 그냥 정격 전압을 바로 가, 기, 가해서 이제 기동하게 되면 전압 강하가 발생해서 다른 기기에 영향을 주거나 아니면 전동기가 발열이 심해서 결국 권선이 끊어져서 전동기 기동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에 이제 기동 시에 전동기에 인가하는 전압을 낮춤으로써, 즉 전압을 떨어뜨려 버리는, 기동 전압을 떨어뜨려 버리는 거죠. 떨어뜨려서 기동 전류를 최대한 억제하는 방법을 쓰는데, 이를 감전압 기동법이라고 합니다. 즉 브이는 아이알이라는 옴의 법칙에 의해서 어, 기동 전압을 떨어뜨려서 기동 전류 크기를 줄여버리는 방법입니다. 그렇지? 하지만 이런 감전압 기동법 같은 경우에는 전압을 이제 감압해서, 그러니까 입력되는 전압을 떨어뜨려 버리기 때문에 초기에 전동기 회전 속도가 감소하게 되고 기동 시간도 아마 그 정격 전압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기동 시간도 그 직입 기동보다는 조금 기동 시간이 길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전동기 종류에 따라서 기동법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크게 이제 유도 전동기, 그리고 직류 전동기, 동기 전동기가 있는데, 유도 전동기는 우리가 배웠죠. 어, 유도 전류를 생성해서, 아니, 유도 자기장을 통해서 유도 전류가 생성되면 유도, 유도 전기로 이제 전동기를 회전시키는 거고, 직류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디씨 전원을 이제 모터에 바로 인가해서 사용하는 전동기고, 동기 전동기는 아라고 원판처럼 이제 동기 속도를 맞춰서 아라고 원판처럼 동기 속도를 맞춰서 회전시키는 전동기 방식입니다. 이 중에서 이제 유도 전동기 중에서 농형 전동기는 어, 전동기에다가 이제 권선을 이렇게 이제 통으로 만들어서 하는 방식이고, 권선형 유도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전동기 주변에 권선을 이렇게 감아서 전동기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농형 전동기에는 전전압 기동, 전압만 가-, 집어서, 집어넣어서 기동하는 방식이랑 Y 델타 기동, 저번에 배웠죠. Y 결선이랑 델타 결선이랑 크기를 변동시키면서 루트 삼 배만큼의 발생하는 전압을 활용해서 이제 하는 기동 방식이고, 리액터 기동 방식이나 기동 보상기 방식 같은 경우에는 어, 추가 장치를 입력을 해서 기동하는 방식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권선형 유도 전동기 방식은 딱 한 가지만 쓰는데, 일 차 측과 이 차 측 중에서 모터의 이 차 측의 저항을 이렇게 달아서, 어, 전류 크기를 제한해서 기동하는 방식이고, 직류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회로에다가 모터, 다, 모터 들어가는 부분에 이제 바로 그 직류 저항을 연결해서 기동하는 방식이고, 전기자 전압 기동은 이제 모터에다가 모터에 있는 요 전기자에다가 직접 이 전기자 권선 크기를 변경시켜서 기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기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기동 보상기를 사용하거나 이제 삼상 기동 권선 사용이 가능한데, 삼상 이렇게 Y 결선이라고 치면 이 삼상에 있는 세 가지 모터에 나오는 권선의 크기를 변경해서 기동하는 방식이고, 기동 전동기는 그 앞에 기동 보상기처럼 모터에다가 추가적으로 보상기나, 어, 전동기를 달아서 기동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유도 전동기의 기동 방식 같은 경우에는 회전자가 정지된 상태에서 고정자의 권선에 전압을 인가하게 되었을 때 과도한 기동 전류를 흘려서 이제 전동기 전환에 악영향을 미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설비 계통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clears throat> 유도 전동기의 회전자의 형태에 따라서 이제 권선형인지 농형인지에 따라서 기동시 기동 전류를 줄일 수 있도록 기동 방식을 선택해서 적용해야 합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직입 기동은 농형 유도 전동기의 전전압 기동 방식이 되는데, 이 기동 방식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기동 전류, 즉 시동 전류가 기동 토크보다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 말은 즉 기동할 때 전류가 대전류가 흐르다 보니까 모터 전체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악영향이 다른 기동 방식에 비해서 이제 잘못됐을 때 이제 모터를 직접 손상을 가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 하지만 기동 시간이 다른 기동 방식에 비해서 가장 짧고 그리고 어, 빠르게 동작을 하기 때문에 좀 반응이 이제 빨리빨리 이루어져야 하는 이제 모터 같은 경우에는 이 방식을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그 기동 전류가 커서 오 마력 이하의 전동기에서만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Y 델타 기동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죠. Y 결선에서 델타 결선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루트 삼 배만큼 전압이 손실, 그 증가되고 손실되는 걸 이용해서 어, 이용을 하는데, 기동 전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력으로 따졌을 땐 제곱이 돼서 삼분의 일 배만큼 커지고 작아지는 거를 활용해서 요걸 합니다. 그래서 기동 전류가 기동 토크보다는 어, 반대로 이제 삼분의 일만큼 작아지고 토크 증가율이 작고 이제 최대 토크가 좀 작습니다. 그래서 좀 처음에 돌아가는 힘은 약하긴 하지만 가속 중간에 회로가 개방되었을 때는 이제 그 전원의 충격이 큽니다. 즉 쇼트가 나, 그 이렇게 팍 이렇게 아크 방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주로 부하가 작은 기구에서 이 Y 델타 기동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리액터 기동 방법은 여기 앞 적혀져 있지만 리액터의 탭을 바꾸어서 조정하는데, 기동 전류를 작게 할수록 기동 토크가 따라서 크기가 조정이 되고, 그리고 최대 토크는 이제 저, 저전압, 이제 입력 전압이 낮은 모터 중에서는 가장 큽니다.
그리고 기동 시 충격을 막아야 하는 경우 있죠. 이제 기동할 때 막 터서 하면서 이렇게 막 떨리거나 이렇게 되면 충격이 가해지는데, 이런 걸 막아야 하는 경우에는 요 리액터 기동법을 사용하면 안전하게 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력유도 전도기의 마지막인 기동 보상기법 같은 경우에는 끝단에 기동 보상기를 다는 방식인데, 기동 전류를 작게 해도 기동 토크가 거의 작아지지 않습니다. 즉 시동을 걸어도 시동 거는 순간만큼 이제 기동 토크가 쭉 이어지기 때문에 크게 이제 모터 회전력에 이제 기동 토크에 영향을 받지 않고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 그 기동 보상기에 단권 변압기의 탭을 바꾸어서 조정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기동 전압을 저감시켜서 기동하기 때문에 반드시 기동하고 나서 기동 보상기를 분리해야 합니다. 또한 이제 전압을 저감시켜 전류를 제한할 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 Y델타 기동까지는 거의 직입 기동이라고 보면 되고, 리액터 기동법부터 기동 보상기는 감전압 기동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기동 전압, 아이고 잠깐만요. 기동 전압을 이제 감전압시키는 게 리액터 기동법이랑 기동 보상기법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권선형 유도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기동 저항기를 활용하는데, 기동 토크가 가장 크고 그리고 최대 토크로 기동해야 하는 부하나 정력 운전을 반복해야 하거나 기동을 자주 한 경우에 이제 온도 상승, 즉 권선에 열이 많이 가기 때문에 온도 상승의 위험이 있습니다. 온도 상승이 왜 위험하냐면 온도가 너무 높아지면 권선이 열받아서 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위험을 방지할 그런 대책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디서 많이 쓰냐, 권상기나 장거리 컨베이어 벨트, 오랜 시간 이제 모터를 돌려야 하는 경우에 이제 이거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바이. 어우,